안녕하세요, 샤워입니다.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 전포동 거기 아니야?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맞네.
전포동인데?
어어어. 이 길로 왔네. 좀, 좀 더 가서. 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한번 저어보세요.
네. 응? 치즈. 어. 음. 슈림프구나.
아, 네가 만들다가 설탕을 엄청 때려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응.
그랬다네.
아니, 내가 설탕 조금 덜 넣었지, 넣으라는 거에. 그래. 어, 구름 이쁘다. 그거는 콩크림 되는 콩절미?
음.
아.
이번 정류장 영도경찰서입니다.
잡곡 크랜베리 호두와 버터크림. 크랜베리와 견과류가 풍부했어요. 먹고 나서도 속이 편했는데 첨가물이 많이 안 들어간 듯 했어요. 그리고 버터크림과의 합이 아주 좋았는데 희화제과는 무염버터를 굉장히 잘 쓰시네요. 버터스콘. 일단 크기가 큽니다. 제가 느끼기엔 버터의 풍미는 다소 아쉬웠어요. 하지만 가격 대비 양을 따지면 수긍이 갑니다. 담백한 맛이라고 느꼈어요. 같이 넣어주시는 딸기잼도 센스 있다고 느꼈어요. 콩절미. 이것은 빵인가 떡인가 싶을 정도로 빵치고는 쫀득한 식감이에요. 콩가루의 고소한 향이 훅 치고 들어오고 콩절미에도 역시 버터크림이 들어가 있어요. 부드럽기도 하지만 느끼할 수도 있어요.
시나몬 롤. 달아요. 답니다. 그래도 시나본처럼 엄청나게 달진 않았어요. 아메리카노랑 함께 먹으면 좋을 정도? 저는 점심으로 먹었는데 잠도 확 깨더라고요. <laughs> 생크림 팥빵빵. 일단 <laughs> 저 눈물 좀 닦을게요. 맛있었어요. 팥이 맛있어요. 단팥빵을 선호하시면 이 빵을 먼저 먹어보고 팥빵빵을 구매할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크림이 적당히 단맛을 내줘서 좋았고 이 빵을 먹고 보니 팥빵빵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다시 가야겠어요. 사장님이 오래오래 빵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